가면라이더 세이버 패러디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가면라이더 세이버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십일 화 레이와 라이더 두 번째 십 호 라이더 펄션 등장과 고양이 메기도 등장 대결 발도 이천이십이 년 신비한 세계 원더랜드. 드르콩 안으로 들어가고, Hello 여러분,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의 이름은 빅토르라고 합니다. 우선 지난 이야기에선 제십일 장 이야기에서는 가면라이더 최강의 등장을 했죠. 최강의 쓰러뜨린 예티의 힘이 다시 예티의, 예티의 메기도 원더라이더복이 화려한 아름다움의 백조 원더라이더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오늘 이야기에서는 세이버 일행의 십, 열 번째 라이더가 등장을 하는군요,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가 기대되시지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모두 이야기 속으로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어, 오늘의 이야기는 제십이 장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come on! 싱! 인간 세계 길, 길을 지나가고 있는 어떤 고, 길고양이가 땅에 떨어져 있는 땅에 떨어져 있는 원더라이더복을 갖고 놀았죠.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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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갖고 놀다가 발, 고양이 발이 메기도 원더라이더복 스위치를 키면서 씩 원더 메기도 월령이 나타나서 고양이를 꿀까. 아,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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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꿀꺽. 어, 이거 좀, 어, 이것도 좋은, 좋은 힘이군요. 그렇다면 몸을 만들어서 더 진화를 해야겠네요. 메기도 고양이, 메기도 고양이 상급. 좋았었냐. 그렇다면 이 도시를 나의 먹이로 만들어야겠네냐. 나와라, 메뚜기 메기도들이야. 메뚜기 메기도가 있다고 치고 가서 저, 저것들을 가서 공격해라. 알겠, 알겠습니다. 팡팡팡팡팡 우르쿵 우르쿵 치치치. 그러면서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가 고양이 메기도한테 흡수. 음, 좋네냥. 아, 꿀꺽. 어, 좋군냥. 이거, 이 기세로 계속해서 나는 최상위 존재에서 궁극 존재로 돼야겠다. 냥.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한편 세이버 일행에선 어 뭐야, 저, 저 지역은 이미 원더라이드 실드에 갇혔잖아. 아, 그러게. 고양이 메기도가 힘을 발동해서 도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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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라이드 실드에 갇힌 상황. 빨리 빨리 구하자. 인하야. 그래, 수아야. 그리고 노던베이스 일행, 노던베이스와 원더랜드 세계에 있는 원더베이스 성, 섬, 사람도 도착. 저희들도 돌아, 돌아왔습니다. 이나씨, 수아씨. 어, 와주셔서 고마워. 어, 우리도, 우리 셋도 왔지? 어, 그쪽 끝에 있는 사람은 누구세요? 아, 나는 유이나, 유이나야. 음, 유이나라고요? 응! 나는 가면라이더 세, 아, 가면라이더 팔션이야. 무효 속성의 힘, 무효 속성의, 무효 속성을 계승받은 가, 거, 검사지? 그래.
빛과 어둠, 황혼의 황, 난 빛, 소피아는 어둠, 얘, 얘는 황혼이야. 셋 다 원더랜드 세계에서, 원더랜드 세계에서 인간 세계를 지키려고 온 거고, 그 얘는 처음으로 싸, 얘는 인간 세계에서 처음으로 싸우는 건데, 얘는 인간 세계에 처음으로 싸운 게 아마 고대 히비키 시절, 고대, 고대 초대 히비키 시절, 시절, 시절일걸? 어, 뭐, 어, 네, 뭐, 그렇죠. 응, 응, 응. 이야기는 이쯤 하고, 빨리, 빨리, 거, 빨리, 원더라이드 실드, 빨리 원더, 원더, 원더라이드 실드에 들어가자고. 아, 네, 알겠어요. 어, 뭐, 모두 가요? 그럼 모두 갈까요? 유리씨, 유리씨, 소피아씨, 그리고 이나씨, 어, 네. 그럼 알겠어요. 그럼 전, 그럼 갑니다. 씩. 유인나가 갖고 있는 원더라이드 실, 원더라이드 실드로 가는 원더라이드 게이트를 열어서 슉, 그럼 가, 모두 함께 들어가 갑니다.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슝. 서인화, 임수화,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바림, 진철웅, 소피아, 유리, 유인하는 모두 원더라이드 실드에 들어가고 슝 도, 도착, 도착 완료됐습니다. 어, 저 인간들은 뭐지냐? 나랑 싸우겠다는 거냐? 하지만 나한테 수많은 메뚜기 메기도가, 메뚜기 메기도 부하가 있다고냐? 어, 뭐야, 저, 뭐야, 저렇게 많은 수의 메뚜기 메기도가 있네? 음, 그러게요. 아무튼 저 녀석들 모두 세트해야 돼요. 어, 네. 제가 저 고양이 메기도 맡을 테니, 맡을 테니, 여러분들은 모두, 여러분들은 모두 메뚜기 메기도들 맡아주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잘 싸워? 어, 네. 그럼 갑니다. 세이버 드라이버, 크로스 세이버 드라이버, 블레이즈 드라이버, 에스파다 드라이버, 에스파다 드라이버, 버스터 드라이버, 검참 드라이버, 슬래시 드라이버, 칼리버 드라이버, 최강 드라이버, 팔션 드라이버, 스컬 아머 드래곤, 크로스 드래곤 나이트, 킹 라이언 전기, 램프드 알라디나, 은폐술 카멜레온, 소드 해머, 켄타우로, 켄타우로스, 현무신화, 섀도우 까마귀, 인법 닌자전 점프 래빗 십이신마 돼지 헨젤과 그레텔 독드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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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콜피온 섀도우 드래곤 섀도우 이글 섀도우 서유기 미라클 빛 화려 아름다움 아름다운 백조 이터널 피닉스. 아주 먼 옛날 뼈로 만들어진 갑옷을 입은 드래곤 드래곤이라 드래곤 신수가 있었다. 드래곤 나이트. 우주에 있는 기사가 드래곤의 힘을 받아 싸우는 드래곤 나이트의 크로스 드래곤 나이트의 이야기. 사자로 변신이 가능한 사자 아인의 이야기. 새들 중 깃털이 까만 까마귀에 대한 이야, 까마귀라는 동물의 이야기. 십이신마에 속해 있는 핑크색 돼지의 돼지 신수가 있었다. 헨젤과 그레텔, 독, 드릴 스콜피온. 유적지에 있는 삼 대 함정에 삼 대, 삼 대 함정에 있는 삼 대, 삼 대 함정 동물 스콜피온에 대한 이야기. 섀도우 서유기, 손오공의 라이벌 우마왕, 다냐공주 레드선이라, 레드선 서유기의 이야기. 새들 중 아름, 하, 하얗고 아름다움의 깃털을 갖고 있는 아름다움의 깃털을 갖고 있는 아름다움의 깃털을 갖고 있는 백조의, 백조라는 동물의 이야기. 이터널 피닉스, 불, 불멸의 삶을 사는 전설의 새 신수에 대한 이야기. 간다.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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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컬아머 드래곤 크로스 드래곤 나이트 킹라이온 전기 불, 땅, 바람, 발도, 불, 발도, 창조, 발도, 물, 발도, 번개, 발도, 땅, 발도, 바람, 발도, 하트, 발도, 섀도우, 발, 어둠, 발도, 빛, 발도, 황혼, 발도, 해골 드래곤, 스크라마 드래곤, 기사, 드래곤, 크로스 기사, 크로스 드래곤 나이트, 사자로 변신, 킹, 킹라이온 전기, 번개 땅, 번개 땅 바람, 패스 매치, 트리니티, 알라디나, 카멜레온, 켄타우로스, 염, 땅, 땅, 땅 어둠 발도, 두 개의 속성, 현무 까마귀, 바람 땅 하트 발도, 세 가지의 속성, 트, 베스 매치, 트리니티, 닌자 레빗, 돼지, 하트 바람 발도, 헨젤과 그레텔이 키우는 애완동물 전갈, 어둠 발도, 크로스 합체, 트리니티 드래곤 이글, 드래곤 이글 서유기 섀도우, 아름다움의 빛, 미라클 백조, 모든 걸 불태워서 무, 무효로 만들고 상대의 공격을 무효로, 무효로 만들어라. 가면라이더 펄션 이터널 피닉스.
응? 제가 뭐 제가 제가 고양이 메기도를 상대할 테니 모두 메뚜기 메기도들 상대해줘요. 어, 그래. 조심해, 조심해. 네? 그렇다면 저희들이 메뚜기 메기도를 상대, 상대할 테니 상대할 테니 유, 유이나 씨는 유이나 씨는 싸울 때 조심히 조심히 싸 조심히 매, 고양이 매 고양이 메기도 싸울 때 조심히 하세요. 조, 조심히 하세요. 어, 알겠어. 응, 네, 알겠어요. 어, 모두 가자. 응, 네, 응, 응, 응. 서인화, 응. 서인화, 임수화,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파림, 진철웅 모두 다섯, 일곱 명은 메뚜기 메기도를 맡고 소피와 소피아, 유리는 다친 사람과 다친 사람과 사람들을 구출하고 피난시키는 역할을 맡, 맡습니다. 맡고, 아, 네가 날 막겠다고냐? 과연 네가 날 막을 수 있을까냐? 그건 두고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그건 간다. 아, 좋아냐? 한만 쥐사냥을 해볼까냐? 고양이 메기도와 가면라이더 팔션 유이나의 유이나의 싸움 대결 시작! 팔션 고양이 메기도 싸 대결 시작! 간다! 아, 나도 같이 냥 냥냥냥냥냥냥냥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싹싹싹싹싹싹 싹 싹싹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챙챙챙챙챙챙챙 싹싹싹싹 챙챙챙챙챙 싹싹싹싹. 그렇다면 그렇다면 필살 원더 피니쉬 원더 피니쉬 무효 원더라이더 브레이크 항혼 무효 항혼 원더라이더 브레이크 간다. 아, 이 정도 공격은 내가 막아주지냐? 어찌 어, 몸이 어째서 그거야. 나의 힘은 상대방이 뭐를 공격, 상대방을 공격, 내가 내가 상대방을 공격해도 상대가 방어해도 그게 무, 상대의 상대방의 방어도 무효가 되지. 내가 나의 공격은 나의 공, 너의 방어는 나한테 나한테 모두 무효가 된다. 아, 이럴 수가. 간다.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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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고양이가, 고양이 메기도가 흡수했다. 도시 일부분이 원래대로 돌아오고 여기가 원래대로, 원래대로 돌아온 표시. 팔션이 원 블랭크 원더라이드 볼 꺼내서 흡수, 메기도, 고양이 메기도의 힘을 흡수. 슝슝슝슝슝슝 흡수가 완료됐습니다. 쨍그랑. 고양이 메기도 원더라이드북의 힘은 정화가 됐습니다. 정화가 돼서 만티코어 라이온, 만티코어 라이온 스콜피온 배트 정화, 정화 완료됐습니다. 변신을 푸른 열 명의 라이더. 어 이제 어 이제 어 이제 싸움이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 열 명 또 하이하러 가, 하이하러 가자. 그럼 가자, 소피아. 소피아, 유이나. 네, 유리씨. 네, 유리씨. 네, 저희들도 노던베스로 돌아가서 메기도 세트했다는 보고를 올릴게요. 어, 나는 서점을, 난 서점에 돌아가서 오늘, 오늘 있었던 일을 소설 써야지. 소설 써서 너한테 보내줄게. 너한테 보내줄게. 수아야? 어, 그래, 고마워. 어, 고마워. 이나야, 나도 이제 회사로 돌아갈게. 어, 모두 조심히 들어가세요. 응, 응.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서인화는 판타지 서점 인화로 돌아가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임수환은 비브리오 유토피아 출판사, 출판소 회사로 돌아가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파림, 진철웅은 노던베스로 돌아가고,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소피아, 유리, 유이나는 원더랜드 세계에 있는 원더, 원더랜드 세계에 있는 원더베이스로 돌아갑니다. 슝. 신비한 세계 원더랜드. 구, 두루콩. 예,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흑화했던 고양이 메기도 원더라이드 북은 다시 만티코어 스콜피온 배트의 원더라이드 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다음에 다음 소식은 저도 이제 인간세계로 가서 세이버 일행과 가, 세이버 일행과 메기도를 쓰러뜨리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저의 인간세계, 인간세계, 인간세계의 모험을 봐주세요. 저의 이야기는 제십삼 장의 이야기로 시작함, 저의 이야기는 제십사 장의 이야기를 십사 장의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제, 모두 다음 이야기는 제삼, 제십삼 장 모두 십삼 장의 이야기를 듣도록 일, 이야기를 들을 준비하러 일, 이야기를 들을 준비하러 이젠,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서 다음에 만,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저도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그러면 알로하. 자, 오늘 등장했던 원더라이드복, 스컬 아머, 드래곤 원더라이드복, 크로스 드래곤 나이트, 크로스 드래곤 나이트 원더라이드복, 킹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복, 소드 해머, 켄타우로스 원더라이드복, 섀도우 까마귀 원더라이드복, 히비신마 돼지 원더라이드복, 독드릴 스콜피온 원더라이드복, 섀도우 서유기 원더라이드복, 이터널 피닉스 원더라이드복, 만티코어 라이온 스콜피온 배트 원더라이드복, 고양이 메기도 원더라이드복, 힘 흡수 힘정화. 세이버 일행이 갖고 있는 원더라이드복의 수는 열한 개. 다음에 등장하는 원더라이드복은 벌거버, 벌거벗은 여, 여왕님 메기도 원더라이드복, 신비의 힘 테슬 원더라이드복 총 두 개, 이건 한 개. 자, 그, 자, 이번에는 오늘 등장했던 등장인물들 소개. 빅토르, 서인화, 임수하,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바림, 진철웅, 소피아, 진철웅, 소피아, 유리, 유이나, 위성재아. 가면라이더 세이버의, 세이버의 이야기가 모두 담겨져 있는 가면라이더 세이버 세이버 책. 자, 그러면 엔딩을, 자, 그러면 엔딩을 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거기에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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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롱. 다음 화 십이 화 레이와 라이더 두 번째 지금까지 등장한 메기도들과 세이버팀들 공개 오 위 십팔 부 발도 이천이십이 년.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에 만나요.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